예, 안녕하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절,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누리게 되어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헤아릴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정말 이 좋은 시기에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거듭거듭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가질 수 있는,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또 우리들이 가져야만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왕이 되어 주시고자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의 주인으로서, 이 땅의 모든 것, 이 땅의 모든 이름들이 있잖아요. 그 이름들 가운데 뛰어난 이름으로, 가장 높이 들려질 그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영광, 또 예수님의 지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그 하시는 일, 또 하신 말씀들, 그것이 정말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것들 가운데서 가장 뛰어나다라는, 가장 지혜롭다라는 것, 가장 완전하다라는 것. 또 사람, 이 세상에 있는 것들과는 견줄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기뻐하며 또한 즐거워하면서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성탄절에 맞이하여서 경배하면서 그 빛으로 또 그의 지혜로 위로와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먼저 사 절 말씀보다도 전체 요한복음 십일 장의 이야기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야기 초기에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자, 나사로가 죽는 것, 이 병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인간이 다 병들어 죽게 되어 있죠. 죽음, 인간의 죽음이라는 것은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죽음, 그 인간의 삶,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특별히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것. 곧 우리들의 인간의 모든 일들, 그것을 통하여서 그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얻으시는 그 일들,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나사로의 이야기 십일 장을 자세히 계속 읽어가다 보면 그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굴 속에 가두었고 무덤 속에 가두었고 며칠이 지나서 냄새가 날 지경까지 되어 있던 그런 죽어있던, 죽어있던 나사로. 그래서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오누이, 아, 그 누굽니까? 마리아 또 마르다 두 여인이 슬퍼합니다. 애통합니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슬퍼합니다. 이게 인생이잖아요. 죽음이라는 것 때문에 슬퍼한다는 것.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정말 불쌍한, 정말 이 죄의 노예로 죄 때문에 살아가는 그 우리 인간들의 사정을 아시고 그러한 연민을, 그러한 사랑을 나타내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인가? 그 죽어있던 나사로, 그를 불러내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무덤에서 꺼내어 주신다라는 거죠. 그 십일 장 그 말씀을 그 영어로 잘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말씀하실 때 그냥 아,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외쳐 가라사대 이렇게 나와 있나요? 근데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정말 울부짖으며 소리 내어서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 천지가 쩌치면 요동하는, 진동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소리로 죽은 나사로를 꺼내어 내셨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뜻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죽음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 그래서 희노애락이라 그래봤자 그 안에서 그 한계, 그 무한한, 그 유한한, 덧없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살아가는 그러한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죄인들을, 이 소경들을 예수님께서 꺼내어 주시고자, 이 죽음에서 우리를 생명으로 옮겨주시고자, 우리들을 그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끔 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삶으로, 그의 생명으로, 그의 피로 이 천지를 흔들어 놓으셨죠. 누구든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인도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아무리 어떤 사람이 죽어있던 사람을 깨울 수가 있겠습니까? 죽어있던 사람을 다시 살려낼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정말 놀라운 일, 이 나사로를, 죽었던 나사로를 살림으로 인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더욱더 퍼져나갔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났다라는 그런 말씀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우리들의 삶에서 가장 큰 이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가장 존귀한 이름, 가장 능력이 있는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정말 다른 이름이 없다라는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놀라운 것입니다. 정말 황홀한 것이고요. 정말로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의 그런 작품, 사람이 훌륭하게 아름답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보고도 우리는 감탄을 하지만 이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의 것과는 비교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부족한 인간, 또 지혜가 조금 모자르는, 또 어떤 뭔가 다 완전하지 못한 그러한 사람의 지혜, 사람의 능력이 아닌 완전하신, 완벽하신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모든 이름보다 뛰어난 이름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이 땅에 오신 것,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 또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지금도 죽어있는 우리들을, 무덤 속에 갇혀있는 우리들, 어둠 속에, 헛됨 속에, 야욕 속에, 욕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 그래서 슬퍼하며, 그래서 좌절, 그래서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오너라, 일어나라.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내시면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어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여전히 그 어둠 가운데 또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일어나라, 깨어나라 하시는 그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듣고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예수께로 나오지 않는 그 사람들이 받을 그런 형벌은 너무나 무서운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듣고도 그것을 무시함으로 광야에서 모두가 다 전멸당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죽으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죄에서 꺼내어 주시는, 구원해 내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무시하는 그 삶에는 정말 무서운 무서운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부디 심판이 아닌 은혜를, 그 말씀을 듣고 아멘 응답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능력을 나에게 보여주시고 나의 삶을 어떻게 바꾸어 주시는가, 나의 구원의 주체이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는 그분을 바라봄으로, 그분을 신뢰함으로 정말 내가 이룰 수 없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기쁨이고 보물이 되어집니다. 왜냐? 그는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모든 피조물 가운데 뛰어난 이름을 가지신, 정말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진리와 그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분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고 그분으로 인하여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